밤새도록 온통 당신 생각뿐, 꿈속에 내게는 당신뿐이야. 나의 생각, 나의 사랑, 나의 노래 오직 당신뿐. 그대만이 나의 전부. 온종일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내 맘속에 언제나 당신뿐이야. 흐린 날도 맑은 날도 아침이건 밤이건 내 맘에 언제나 당신 생각뿐.
네, 우선 싱잉인더레인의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. 어, 그, 그 일 같은 경우는요, 그냥 제가 아직 라디오 진행을 한 지 한 달밖에 안 돼서요. 역량이 부족했던 탓인 것 같고요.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서 앞으로는 어떤 게스트분이 오셔서 어떤 코너를 함께 하셔도 들으시는 분들이 불편함 없이 즐겁게 즐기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근데 다시 한번 <laughs> 싱잉인더레인의 많은 홍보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